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, 지금 저는 오늘 그 공주시 유구읍 탑곡리에 왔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 지금 삼흥수양관에 있는 농장을 왔는데요. 여기 와서 보니까 모든 나무들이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나무가 헛개나무입니다. 이제 우리 그 염소를 이제 구경하러 염소 우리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는 사방 밤나무, 헛개나무, 또 호도나무, 또 대추나무, 뭐 여러 가지 나무들이 사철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
미국 중가축이라고 그래요.
목사님께서 염소를 오늘 해주셔가지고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힘으로 지금 염소가 있는 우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리 좀 보세요. 자, 우리 여기는 이제 염소가 있는 도로 왔습니다. 아, 흑염소입니다. 흑염소.
올라가면 대빵.
흑염소, 흑염소, 흑염소.
저기 대빵이.
여기. 오, 흑염소. 우리 저 대빵에 염소, 염소. 염소, 염소 우리로 왔습니다, 지금. 저 저렇게 큰 게 있어.
다 나가네.
어, 뭐야. 어, 뭐야. 어머, 어머. 오, 염소 보십시오.
다 나간다, 나간다.
대빵이 가니까 막 다 가네. 자, 우리 그 염소와 또 이 농장을 위해서 또 특별히 한번 말씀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 또 설명 좀 해주세요.
네, 저 염소는 루비안이라는 염소고요. 루비안에다가 흑염소 개량종을 얹은 겁니다.
예. 예.
요쪽에 좀 요런 거는 누비안이고 그냥 이렇게.
예. 우리 루비안.
예, 누비안 이름이.
이게 좀 하얀 거 저기 루비안이.
예.
그 염소는 여기서 그러면은 뭐 염소를 뭐 어떻게 흑염소를 뭐 짜는 거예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싸는 건 아니에요.
짜는 건 아니고, 예, 그냥 팔고 고기 해 먹고 그런다고 합니다.
그냥 내지 파는 거죠.
염소의 집.
자, 염소 집을 한번 또 쭉 한번 이렇게 훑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염소가 저기서 지금 반겨주고 있습니다.
여기 이제 비지하고 풀을 이렇게 볏짚하고 볏짚을 길게 해주면 빼서 밟아서 안 먹어요.
예. 예, 볏짚하고. 아, 그래서 잘라서.
이렇게 염소는 입이 뼈 쪽에서
예.
음.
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어요.
네.
그래서 소는 넙죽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장염도 잘 걸리고 그러는데 염소는 뼈 쪽에서 병이 안 걸려요.
예.
그리고 창자가 한 60cm가 길어요. 소보다. 그래서 이 바로 똥 이렇게 호박이나 상추에다 바로 줘도 안 죽어요.
예.
이게 발효 돼서 나오니까.
아,
예.
그래서 지금 저쪽에 그 자루에다가 똥을 이렇게 모아놨다가 바로 그냥 거름줘요.
예. 예.
예, 오디나무나 뭐 이렇게 그 밭에 바로 줍니다.
또 우리 여기,
이쪽은 이제 볏짚을 쓸어서 자동으로 이렇게 넣어놔요.
예. 요거는 볏짚을 썰어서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, 그 기계를 말하는 거죠.
네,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이제 예배 있는 날은 못 오기 때문에
예.
예, 예.
이렇게 부어놓으면 자동으로 흘러요. 뭐 청소를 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. 요거 이제 배합사료. 그렇게 해서 자동으로 흘러가면 먹어요. 그래서 가득 넣어놓고.
예.
아,
없어 자동으로.
여기는 이제 그 심에 눌린 염소들이 있어요.
예.
예, 예, 예.
그래갖고 대장이 먹으면 쭉 하고 서 있어야 되잖아요.
음, 음.
기다리지 못하니까 이제 저기서 이제 들이받으면 이쪽으로 와요.
아, 아유, 어떻게 이렇게 다 또
이렇게
그것도 서열이 있구나.
네, 여기, 아, 그러면요.
과학적으로 다 만들어놨어.
여기는 이제 새끼들, 애미들이 못 먹게 새끼들용으로 이렇게 여기만 들어가서 먹었어요.
네. 아,
아,
여긴 좀 약간 고급으로 줍니다.
음.
애미들이 못 먹게. 여기 이제 비가 오고 이러면 습하니까 습기를 싫어해요. 그래서 올라가게.
아,
여기가 새끼 낳는 자리거든요.
예, 예.
새끼 낳게 이제 날 때 되면 아빠를 막 긁어요. 그럼 이제 여기 다 이렇게 낳고, 여기 이제 물 20도 매일 갈아줘요.
음,
물을 20도 맞춰서 찬물 주면은 새끼가 죽어요.
예. 뭐,
젖이 엉켜가지고. 그래서 따뜻한 물로 해서, 그 사람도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잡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찬물 주면.
그렇죠, 그렇죠. 예,
예.
찬물 잡수는 것보다.
예, 예. 물 많이 먹으라 그래요.
저녁에도 그렇고.
예.
이거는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처음에 찬물을 그냥 줬어요. 그랬더니 새끼가 죽는 거예요.
어,
그게 죽으면 이제 과학원에 갖고 가거든요. 그 축산과학원에 갖고 왜 죽었나 그거 하는데, 그 갖고 가면 이제 결과가 혹시 찬물 먹이지 않았냐.
그 놔 먹이는 거는 자기네들이 이렇게 골라서 먹어요.
음.
그래서 찬물 먹어도 괜찮은 걸 하는데 우리가 이제 풀어놓는 경우가 여름에는 안 풀어놔요. 진드기 같은 것 때문에.
아,
진드기가 걸리면 사람 이제 진드기 이렇게 뜯어내다가 한번 물리잖아요. 그럼 큰일 나요. 그래서 진드기 같은 것 때문에 이제 여름에는 가둬놨다가 가을쯤 이제 풀이 마른 풀 됐을 때 그때 이제 일어나요.
음,
그 산에. 그래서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풀어놨다가 불러드려요.
예.
그렇게. 지금 한 350마리까지 됐다가 냈어요.
음, 그렇죠.
제가 벅차가지고.
예.
예, 이게 쓸어내고 막 이러는 게.
아, 혼자 하시려면 진짜, <laughs> 진짜 시간이, 놀라고도 시간이 없네, 진짜.
<laughs> 그 아까 그러잖아. 아플래도 시간이 없다고.
예.
<laughs>
음,
아니, 근데 아까 그 염소들이 문을 딱 여니까 저절로 나와서 가네요?
아, 이제 자기 알아요.
아,
나만 올라오면 안 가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, 요거 이제 요런 건 이제 말하자면 병실이에요. 병이 있는 염소를 따로 여기다가 해놓는데요.
음,
음,
이제 설사한다든지
음. 전염 안 되게.
폐결핵 걸리거든요. 염소도요. 그래 그런 거는 이제 여기다 이제 넣어놓고 이제 이렇게 치료를 해요.
어,
따로.
음.
음,
이제 거의 뭐 안 걸리니까.
물 갈아주고 저렇게.
사람하고 똑같아요.
음. 그럼 지가 이따 내려옵니까? 집으로 들어옵니까?
예. 다.
예,
사람 이렇게 가는 거 다 아는구만, 저거.
그럼 아, 훤히 알아요.
예.
훤히 알아요.
예.
그럼 이제
기가 막히게 알아요.
염소농장 견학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설명 잘 들으셨죠?